정석 143페이지 기본문제 7-6번 보세요. 보면 오른쪽 그림의 정사면체 A, B, C, D에 대하여 다음 그림에 답하여라 라고 되어 있고, 모서리 AB와 CD는 서로 수직임을 증명하여라 라고 되어 있는데, 요 문제는 사고방식이 매우 중요하겠어요. 오케이? 직선과 평면이 수직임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 여기서 도입하는 보조 평면은 모범 답안에 보이는 평면 ABM 되겠어요. 이 보조 평면과 직선 CD가 수직이다. 그래서 요 보조 평면은 수직 평면이 되겠어요. 그래서 요 평면은 예를 들어서 정삼각형 조건에서 수선의 발을 내린다 했지? 그거랑 동일한 역할을 하는 중요한 놈이 되겠어요. 라고 얘기하면 알아서 표시하세요. 그냥 뚫어지게 쳐다만 보고 있지 마시고 넘어가겠어요. 그렇게 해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했고, 정사면체에서 마주보는 꼬인 위치에 있는 두 변은 서로 수직임을 증명할 수 있어야겠어요. 이제 정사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 정석 139페이지. 이게 보면 직선과 빨간색 삼각형 두 개가 있죠. 직선과 평면이 이루는 각, 두 평면이 이루는 각에 대해서 읽고 이해하세요. 시작.
그래서 이제 그 이면각이라는 내용을 기반으로 정사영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가 되겠어요. 정석 152페이지. 정사영이 나오죠. 거기서 노란색으로 표시를 하겠어요. 우선 본문의 첫 번째 줄 수선의 발, 밑줄, 덧칠, 동그라미 알아서 표시하세요. 그 다음에 다음 다음 줄 수선의 발이 그리는 도형, 밑줄을 치세요. 요 두 개가 정사영의 정의가 되겠어요. 그래서 정사영이라고 하는 놈은 정사영의 정의가 뭐야? 정의가 수선의 발이다 가 되고, 이놈이 확장되어서 단면도의 확장의 개념이 된다. 이렇게 본다라면 3번 정사영은 2번에서 다룬 실전 두 개 평행평면과 수직평면은 단면도의 특수한 경우라고 한다면 정사영은 일반적인 케이스가 되겠어요. 단면도의 일반적인 케이스. 이해 갔지? 그래서 수선의 발이다 라고 하는 놈을 꼭 기억을 해 주세요. 여기에 대한 문제를 하나 풀어보도록 하자가 되겠어요. 푼 사람은 손을 들어 답을 확인 받으세요. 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서 포인트는 요 놈이 되겠어요. 요 놈. 그리고 요 놈이 되겠어요. 단면도다. 정사면체 조금 전에 했죠? 수직이다. 얘랑 또 수직인 놈이 뭐죠? 얘다. 얘다.
그래서 지금 밑에 그려져 있는 그림은 이 그림과 합동이죠. 무슨 관계야? 평행이동 관계다. 단면도죠, 단면도. 이 넓이 구하세요가 되겠어요. 요 점은 위치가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 조금 전에 언급했던 그 정사면체에서 꼬인 위치에 있는 두 변은 수직이다. 증명 과정에 등장하는 그림이 되겠어요. 중요하다는 건 이렇게 실전적으로 사용이 된다. 거기 그려져 있는 정사영과 저놈이 평행이동 관계, 즉 합동이다를 알겠다. 손 들어보세요. 모르겠니? <coughs> 그림이 합동이 아닌데요. 그러고 있으면 안 되겠어요? 거기는 그냥 그려준 거고, 따라서 이거 하얀색을 없애. 그러면 얘의 정사영과 빨간색의 정사영은 같죠? 얘가 수직이잖아. 빨간색과 이 직선은 수직이잖아. 수직이잖아. 두 평면이 평행하다고. 이해 갔나? 그래서 이 넓이가 되고 이 넓이는 이등변 삼각형의 넓이가 되겠어요. 오케이? 그래서 한 모서리의 길이가 4라고 했으므로 이 길이가 2가 되겠어요. 2. 그러면 지금 이게 뭐야? 2루트 3이 되는 거죠. 정삼각형에서 1대 2대 루트 3, 2루트 3이 되는 거죠. 1대 2대 루트 3. 여기가 지금 수직이거든. 지금 이해 갔나? 그래서 2루트 3, 2루트 3, 4. 수선의 발을 그으면 2, 2루트 3, 1, 루트 3. 그러면 이건 뭐가 되는 거지? 1, 루트 3, 3. 2루트 2가 되네. 2루트 2. 그래서 2분의 1 곱하기 4 곱하기 2루트 2를 하면 4루트 2가 나오죠. 그래서 답이 3번 4루트 2가 되겠어요. 이해 갔다? 손 드세요. 내리세요. 그래서 지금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정사영의 정의, 수선의 발이다. 그리고 단면도의 확장이다. 정사영이 단면도의 확장이다. 이게 단면도죠. 여기가 단면도가 그려져 있는 거라고. 그런 사실을 이해를 하면 매우 수월한 문제가 되겠어요. 여기서 이제 당연히 기본적인 지식이 정사면체에서 요 변과 요 변은 서로 수직이다 라고 하는 중요한 사실. 이거 어디 있다고? 정서. 몇 페이지였니?
몇 페이지였니? 정석.
139페이지.
139페이지. 기본 문제 7-6번. 139페이지에 없는데 지금 정사하면 제가 내가 뭘 원하는지도 모르는구나 얘들이. 143페이지 기본 문제 7-6번. 지금 이 사실이 어디에 있냐고. 좀 IQ가 진짜 떨어지는 건가? 이 정도를 하고 지금 화살표에서 정석하면은 지금 이거를 대답을 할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139페이지를 얘기하는 건 왜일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한다가 되겠어요. 그래서 정사영. 이제 이거는 정사영에 대한 정의에 관련된 문제이고 보다 실전적인 문제를 들어가겠다. 160페이지 정석 8-6번 푸세요. 8-6번 보겠어요? 이거 수능 문제였고 여기 봐. 그 아래 그림자까지 주어져 있지. 그런데 이 문제를 틀린 이유는 그냥 60도를 보고 끝이야. 자, 실전 유형 3개를 할 거예요. 그 중에 첫 번째 지배각 찾기. 지배각 찾기가 뭔데요? 여기 보세요. 지금 수선의 발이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틀리다 이거지. 뭐가 틀린데요? 그 밑에 그림을 보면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그림이 틀리죠. 그래서 이 부분은 단면이 뭐야? 직사각형이에요. 직사각형. 그래서 직사각형이고 직사각형은 요 두 점을 연결을 하면 이렇게 가죠. 여기가 몇 도야? 60도라고 돼 있나? 선생님이 그림을 대충 그려서 여기가 지금 60도로 보이는데 60도 맞지? 오케이? 그런데 여기는 지금 이 그림이 뭐냐 하면 타원이죠. 타원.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거는 요 놈이 되겠어요. 요 놈.
이해 갔나? 요 놈을 보면 이거 쭉 연결하면 이거 몇 도니? 지금 거꾸로 그린 셈인데 여기가 30도예요. 이거 왜 30도니? 하면은 90도니까. 이게 90도니까. 이해 갔나? 오케이? 그래서 여기 봐. S prime은 S 곱하기 코사인 세타잖아. 세타가 노란색일 때는 60도이지만 빨간색일 때는 60도가 아니고 30도다. 이거 구분하세요. 이거지. 이해 갔나? 알겠죠? 그리고 얘는 일로 이동하면 요 놈이 되겠어요. 그래서 원 넓이에다가 코사인 30도 하기에 두 타원 반쪽을 합치면 진짜 타원이 되죠. 이 타원의 넓이가 되겠어요. 이해 갔다? 손 드세요. 내리세요. 자, 지훈이 어디가 이해가 안 가니? 보통은 이제 이게 이해가 안 가는 건 이 수선의 발이 해당되는 단면이 어딘지 못 찾는다. 단면이 어디인지를 못 찾는다. 이거거든. 그래서 지금 지훈이 같은 경우는 내가 답변해 줄 수 없는 게 전체적으로 구조가 지금 머릿속에 안 들어간다. 해설을 읽고 이해하세요. 시작. 너 이해됐니? 너도 이해됐니? 이해가 안 됐는데 어디가 이해가 안 됐니? 다 대답도 못하는 건 뭐 수준이 낮아서가 아니라 공간 지각 능력이 떨어져서 지금 뭘 어디로 하고 있는지 선생님이 뭘 설명하고 있는지가 확 들어오지 않아서 그렇죠. 이 문제 푸세요. 푼 사람은 손을 들어 답을 확인 받으세요.
뭐겠어요? 어렵죠? 이 문제도 수능 킬러 문항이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고 있느냐 하면 정사영이 실전으로 나오면 어떻게 나오니 그거를 유형으로 세 가지를 했고 얘는 사사형이라는 제목으로 할 거예요. 일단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 지배각 찾기란 얘의 단면을 두 개로 나누었을 때 노란색과 빨간색의 세타에 해당되는 각은 다르다 라고 하는 것을 단면도에서 수직 평면이죠. 이거 일단 이거 자체가 단면도지. 내가 그린 거 여기에서 생각해낼 수 있니 이거고, 연락에서 지금 여기를 이걸 곱하고 있는 게 대부분의 애들이 하는 거지. 이게 90도, 이 평면과 원기둥의 높이가 수직이다 라는 사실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지금 간다 라는 걸 생각을 60만 보고 그냥 이 넓이 곱해갖고 가는 애. 재우는 그렇게 했을 거 아니야? 그렇게 하고 왜 내가 틀렸지? 이런 수준이면 이제 뭐냐 하면 답이 발표돼도 아 내가 그래서 틀렸구나 하고 답을 힌트 삼아서 생각을 못한다 이거거든. 그래서 뭐 계산이 잘못됐나 하고 보는데 발상이 이게 핵심이지. 그게 수능 문제였고, 그래서 이 단면도에서 여기 지배각이란 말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거고, 얘는 포인트가 이거예요. 뭐가 정사영이니? 정사영, 영이 그림자죠. 정사가 뭐냐면 사가 뚫는다거든. 정이 뭐냐면 90도를 말해요. 지금 여기에 그림자가 있지. 그래서 이게 정사영이니 90도는 얘죠. 물체가 지금 90도예요. 이거를 구분을 못하지. 이게 지금 문제야. 이거 수능 문제. 얘가 그림자죠. 얘가 그림자가 아니고. 즉 뭐야? 하면 이거지. 이렇게 쪼갰을 때 이거를 이렇게 비추면 이게 그림자죠, 지금. 그리고 이게 90도라고. 여기서 4라고 하는 거는 정에 반대되는 거고, 이렇게 가면 이건 뭐야? 90도가 아니에요 하는 거지. 그래서 얘가 그림자야. 그래서 사사형은 역정사형이야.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와, 이런 응용 문제가 아니고 두 개 같은 점은 뭐니? 90도가 되는데, 이게 90도가 되는데, 이게 90도가 됐을 때 이 90도를 기준으로 해당되는 세타가 뭐니? 즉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가 어떻게 되니? 이런 거거든. 그런데 그게 아니고 공식 외워서 쳐넣을 학생들은 이게 지금 뭘 하는지도 모르는 학생들이 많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뭐냐면 S prime이고 결국 얘가 S prime이고 얘가 S지. 지금 선생님 말 이해 갔나? 그래서 이거는 90도가 아니다. 4, 4요. 그리고 얘가 90도다. 그래서 이게 그림자다. 이게 이 문제의 포인트가 되겠어요. 정석 156페이지 기본 문제 8-3번. 정석 문제인데 수능 문제거든. 얘도. 정석은 족같은 게 수능 문제. 그 밑에 있는 유제도 수능 문제예요. 그런데 어쨌든 위에 걸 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그래서 그림자, 지금 모범 답안에 있는 놈은 여기 봐. 이렇게 했을 때 이 원통의 일부지. 이거를 찾아내라 이거고, 이게 그림자야. 이랬을 때 원래 물체의 넓이는 얼마니? 이걸 묻는 문제였다 라는 거고, 그러면 이렇게 했을 때 이건 뭐야? 원의 부분. 원의 부분은 뭐야? 부채꼴. 그래서 부채꼴과 활꼴을 이용해서 찾아내. 원래 물체의 넓이를. 그거지. 선생님 말 이해했나? 알겠죠? 풀이를 보면 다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여기 보세요. 정사영의 아이디어는 이게 끝이고, 그 다음에 구체적인 풀이는 뭐? 공간 도형을 쪼개서 보조 평면을 이용해서 쪼개서 평면 도형으로 바꾼 후에 다시 쪼개서 삼각형으로 바꿔서 푼다 라고 하는 아이디어를 쫓아서 그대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사영과 관련된 예제는 요게 아이디어가 전부다. 그래서 뭐가 90도니 뭐가 90도가 아니니 이거 구분하세요 라는 문제가 되겠어요. 이해 갔죠? 오케이. 구체적인 그 수치 전개하는 해설은 여기 해설을 참고하세요. 둘 다 수능 문제였고 정사영에 관련된 실전적인 문제들이었는데, 이런 문제가 이제 수능 문제의 특징이거든. 뭐냐면 사고력이 있는가. 지금 얘에 대해서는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각이 이게 아니고 이거란 걸 생각을 할 수 있니? 이거고, 여기서는 90도가 지금 이쪽이 90도지 이게 90도가 아니라는 거를 알고 있니? 근데 진짜로 이게 그림자라고 제시하니까 이게 그림자인 줄 알죠. 그러면 수선의 발이 정이잖아. 수선이거든. 저건 수선이 아니거든.
그런데 뭐 그런 거 관심 없어. 그냥 일단 문제에서 그림자라고 하면 저게 그림자야. 실제 그림자는 얘가 진짜로 그림자다. 이런 거죠. 이런 사고력이 있니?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내 수업에서 뭐에 해당되는 거야? 적용 B죠, 적용 B. 적용 B에 그대로 사용되는 놈인 거거든. 요렇다. 오케이. 자, 마지막 유형 보겠어요? 센 피세요. 센 102페이지 587번. 얘는 수능 문제는 아니에요. 102페이지 587번 풀어보세요. 됐어요? 세 번째 내용은 매개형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 포인트는 이게 지금 광선이잖아. 그런데 그림자인데 그림자가 뭐야? 역시 저거랑 똑같죠? 90도가 아니다 라는 거잖아. 이게 30도지. 그럼 이등변 삼각형이네. 그런데 어쨌든 그러면 역종사형. 그래서 뭘 생각해야 되니? 이걸 생각해야죠. 이거. 이게 몇 도? 90도. 왜냐하면 이게 30도면 이것도 30, 지금 이게 30도니까 30도죠. 동위각으로. 그러니까 이게 30도야. 그러면 이게 몇 도니? 이게 90도가 아니고 뭐야? 60, 120도인가? 120도지. 그래서 이게 지금 120도란 말이야. 120도는 90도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여기를 생각을 해줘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걸 S1, 이걸 S2라고 하면 S1 코사인 몇 도죠 이게? 그러면 이게 30도니까 이거 60도지. 60도랑 이게 S야. 그 다음에 S prime이라고 하죠. S2 60도니까 이게 몇 도죠? 30도지. 그래서 코사인 30도도 S prime이야. 그래서 이 두 개가 같다. 이렇게 가는 거야. 이해 갔나? 그래서 매개형이란 말은 수선의 발이 두 개의 매개다. 매개 변수 뭐 이렇게 수학에서 부르는데 매개다. 그래서 이렇게 간다. 그러니까는 지금 440에 한 단계 더 나아간 변형이 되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수학에서 없는 논리 구조가 아니고 A equal B고 B equal C면 A equal C다. 이런 단순한 논리 구조를 사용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3개 정도를 하면 정사영의 실전 유형 3개 커버를 했다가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정사영까지 마무리했다. 그러면 공간도형 크게 3개, 첫 번째 위치관계, 두 번째 그 중에서 직선과 평면의 위치관계, 수직과 평행, 나아가서 일반화인 세 번째 정사영까지 핵심 개념을 잡고 마무리를 했어요. 이렇게 해서 기하를 끝내겠다. 기하에서 선생님이 언급하지 않은 부분은 두 번째 벡터에서 마지막 도형의 방정식, 즉 벡터 방정식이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공간 도형과 공간 좌표에서 두 번째 공간 좌표가 되겠어요. 지금 선생님이 안 한 두 개의 같은 점은 수학상 도형의 방정식에서 평면 좌표에 해당되는 공간 좌표와 그 다음에 직선의 방정식과 원의 방정식에 해당되는 벡터 방정식 부분을 하지 않았다. 그런데 이 부분은 네가 예습한 수준으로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정도로 나올 것이다. 나머지 부분이 더 기초여서 더 어렵게 나온다라면 더 어렵게 나올 확률이 높아서 거기를 하고 끝내겠어요. 알겠지? 자, 그리고 기하에 대해서 네가 알아둬야 될 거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성취도라서 어렵게 나오지 않는다라고 해서 지금 수업이 끝난 걸 그대로 방치해 두면 다시 업로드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타이밍이 오래 걸릴 타이밍이 수학 1 또는 수학 2를 공부해야 되는 시험 직전의 타이밍이에요. 그때 얘를 빠르게 업로드 시켜서 끝내야 돼. 뭐 빠르게 다른 말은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시험 전날 한 2시간 이내로 그 내용이 다 떠오르게 지금으로부터 사이에 공부하지 않고 떠오르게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하자면 지금 내용을 꼼꼼히 잘 머릿속에 정리정돈을 시켜야겠어요. 즉 구조적으로 잘 정리정돈을 시켜야겠다가 노파심에 꼭 덧붙일 말이 되겠어요. 그게 네가 특강을 듣는 이유이고, 대략 7회로 얘를 마무리하고 다음 시간부터는 수투 특강을 시작하겠어요. 수투는 이과 선택자들의 미적분과 그냥 한 과목처럼 생각되고, 그걸 빼더라도 공통 부분에서 킬러 문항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열심히 해줘야 될 중요한 단원이 되겠어요. 정리하세요.